거룩한 주일입니다. 주일을 성수하기 위해 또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정하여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드릴 때 세상에 주는 위로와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는 그 위로와 힘과 그 평강을 누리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6일에 발생한 지진으로 튀르키예 남동부 지역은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 내 한 도시는 사망자는 물론 무너진 건물도 없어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도시의 이름은 하타이주에 있는 에르진이라는 곳입니다. 인구 4만 2천 명 규모의 도시인데 이곳에는 이번 지진으로 사망자가 단 한 사람도 없고 무너진 건물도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 하타이 주에서만 수천 채의 건물이 무너지고 막대한 인명피해와 재산 피해가 발생한 것과 아주 대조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와 같은 결과가 가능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시를 운영하는 시장이 불법 건축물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은 정책을 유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에르진의 엘마 소울로 시장은 자신의 시장 재임 기간 10년 동안 불법 건축물을 단 한 건도 용납한 적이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는 튀르키예 정부에서 시행하는 불법 건축물의 시장 명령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건물이 기초를 놓을 때 기초를 든든히 하지 않고 철근을 제대로 쓰지 않으면 건물을 단 하나도 인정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번 지진의 피해를 전혀 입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기사를 읽으면서 기본에 충실한 또한 기초에 충실한 삶이 이러한 결과로 드러났다는 것을 저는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기본과 이 기초에 대해서 우리의 신앙과 한번 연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믿음의 기초를 든든히 하고 기본에 충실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그 결과 우리는 환난을 만나고 우리에게 지진과 같은 시련이 찾아올 때 우리는 무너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기초를 든든히 세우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기본기를 다지고 그 기본기로 잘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떠한 시련이 와도 우리는 그것을 잘 견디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부터 27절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혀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믿음의 삶, 믿음의 기초를 든든히 하고 신앙의 원칙과 기본기를 잘 다짐을 통해서 더 믿음으로 든든히 서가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기초를 든든히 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믿음의 기초를 든든히 합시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기본에 충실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기본에 충실합시다. 믿음의 기초를 든든히 세우고 기본기를 세워감을 통해서 더 믿음으로 서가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여호수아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 설교가 오늘 하고 다음 주 한 번이면 이제 설교가 다 끝나게 됩니다. 여호수아의 권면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발적으로 하나님만 섬기고 우상을 제하여 버리겠다고 그들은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짐을 들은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더욱더 신중한 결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중한 결단을 가지고 그는 믿음의 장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만 섬기겠다고는 이스라엘 백성의 다짐에 안도하지 않고 더 확고하고 신중한 결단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여호수아는 그들이 섬기기로 결정한 하나님이 얼마나 준엄한 분이신가에 대해서 지금 각성을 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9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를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처럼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성품을 밝히면서 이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어려운 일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를 그들에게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완전하고 거룩한 분이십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은 언약의 백성들이 범죄할 때 질투하시고 그들이 죄와 허물을 스스로 용납할 때 참지 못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것은 바로 섬기고자 하는 그들에게 더 확실한 결심과 다짐을 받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다시 한번 이것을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 가운데 있는 우상을 완전하게 제하여 버릴 것을 지금 여호수아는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20절 같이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20절입니다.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이 말씀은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을 섬기게 되면 그들 가운데 남아있는 우상을 제하여 버리지 않으면 하나님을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엄중한 심판으로 멸하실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결단은 바로 그동안 그들의 가운데 남아있었던 모든 우상을 철저하게 제거하여 버리는 것임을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호수아의 반복적인 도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이렇게 다짐과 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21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보시면 여호수아와 백성들 사이에 이 신학의 선택에 관한 질문과 대답이 반복적으로 오고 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상황을 가정해서 질문을 하면서 다시 한번 백성들의 확고한 다짐과 확고한 결단을 지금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질문을 반복하는 것은 그 답에 대한 진실성과 의지를 점검하기 위한 여러분 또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질문과 답은 23절과 24절에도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반복된 질문과 반복된 대답을 통해서 그들의 고백은 더 확고해져 가고 있고 그들은 더 굳건한 믿음 가운데 서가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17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똑같은 질문을 세 번 반복하십니다. 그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 자막을 보시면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께서 같은 질문을 세 번이나 베드로에게 반복하셨던 이유는 반복적인 질문과 이 반복적인 대답을 통해서 베드로의 사명을 더 확실하게 하고자 하시는 목적이 이 가운데 담겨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세 번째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질문을 하실 때 근심하게 되었지만 이 세 번째 온전한 대답을 통해서 그는 반석과 같은 초대교회의 사도로 세움을 받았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여호수아의 질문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답도 바로 이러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신앙이, 그들의 믿음이 더 견고하게 서가기 위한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고 또한 여호수아의 도전이 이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신앙생활을 할 때 즉흥적으로 또는 감정적으로 신앙을 결단할 때가 있습니다. 깊이 생각하지 않고 헌신을 다짐하거나 왜 우리가 주님을 따라야 하는지, 주님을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지 한번 돌아보지 않고 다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와 같은 실수, 이와 같은 실패를 우리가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러 번을 반복하여 우리에게 질문을 하시고 우리의 결단을 요구하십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깊은 생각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지시를 가지고, 지혜를 가지고 믿음으로 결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반복적인 대답을 통해서, 반복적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더 우리의 신앙을 더 확고하게 세워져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확고한 대답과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었다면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적인 헌신과 열매로 여러분 그 대답, 그 고백에 대해서 우리는 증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여호수아의 이 재확인은 오늘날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섬기기 위해서 신앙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자기의 세속적인 목표를 이루는 도구와 방편으로 신앙을 선택하고 고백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칫 쉽게 고백한 고백, 또한 잘못된 신앙 고백, 즉흥적이고 또한 감정적으로 결단해서 시작했다가 건물을 짓다가 멈춘 것 같이 세상으로 돌아간 수많은 성도들이 여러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길을 갔다가 우리는 공사가 멈추어진 건물들을 자주 봅니다. 골조는 올라가고 있는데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방치되어 있는 건물들, 유치권 행사라는 현수막이 붙어있고 더 이상 공사가 진행되지 않은 건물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것들을 보라볼 때마다 흉물스럽고 또한 짓다가 멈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안타까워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건물들과 같이 우리가 잘못된 신앙 고백으로 자칫 즉흥적이고 감정적인 결단으로 신학했다가 여러분 멈춰진 우리 마음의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흉물스러운 짓다가만 교회들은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 걸림돌이 될 뿐만 아니라 전도의 문을 막히게 하는 걸림돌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여호수아의 반복된 질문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반복적인 대답, 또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셨던 이 반복적인 질문과 또한 베드로의 반복적인 이 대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도 우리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 묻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때 확실하게 대답하며 우리의 믿음을 더 견고하게 더 확실하게 세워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즉흥적이고 감동적인 결단이 아니라 확실하고 진실한 결단을 함을 통해서 더 견고하게 우리의 믿음을 세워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반복적인 질문으로 백성들의 분명한 결단과 다짐을 들은 여호수아는 이제 다음 단계로 나아갑니다. 그것은 그들의 분명한 서약, 이 언약이 체결되었으니 그들의 결심, 그들의 약속이 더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기억의 장치, 언약의 장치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25절과 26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여호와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분명 백성들의 약속을 들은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향해서 몸과 마음을 다해 섬기는 원리인 율례와 법도를 모든 사람 앞에서 제정하였습니다. 여기서 제정했다는 말은 약속을 다시 만들어서 기록했다는 것이 되고, 또한 기존에 있었던 약속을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것이 됩니다. 이것이 26절에 더 확고하게 말하고 있는, 확실하게 말하고 있는데, 여호수아는 지도자 모세가 그랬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오래도록 기억하게 하고 지키게 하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율법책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여호수아는 큰 돌 하나를 취해다가 성소 옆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 세웠습니다. 바로 기념비 돌비석을 세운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소는 저주가 선포된 이 에발산의 제단을 말하는 것이고, 상수리 나무는 과거 야곱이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기 위해서 베델로 올라가기 전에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우상을 묻어버린 장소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호수아는 그들의 약속을 더 확고하게 하기 위해서 율법책에 이 모든 것을 기록하고 돌비석을 태움을 통해서 믿음의 장치, 기억의 장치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장치를 통해서 그들이 혹시 범죄하게 될 때 이 돌비석과 율법책을 보면서 그들이 죄를 깨닫게 하고 이 모든 것을 바라보며 그 죄에서 돌이켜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의 장치의 목적에 대해서 그는 27절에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27절 말씀 읽겠습니다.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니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하고, 돌이 증거가 된다, 돌이 증인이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워진 돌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모두 들었다고 하면서 만약 너희가 하나님을 배반한다면 이 돌이 증거가 될 것이라고 분명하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게 있어서 이와 같은 언약의 체결의 모습은, 의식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두 번이나 언약을 체결한 적이 있습니다. 그들이 첫 번째 언약을 체결하는 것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시내 광야에 머물고 있을 때 그 약속이 체결되었습니다. 당시에 하나님은 모세자를 중재자로 세우셔서 출애굽한 세대와 함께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때 그에게 주어진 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언약 체결은 모압 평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당시에 모세는 이른바 출애굽한 2세대, 출애굽한 1세대가 아니라 광야에서 태어나서 출생한 또 자라난 그 백성들과 언약을 체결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1세대 그의 아버지, 어머니가 체결한 그 언약을 기억하지 못했기 때문에 바로 그들 세대에 다시 이 언약을 상기시킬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그 언약을 갱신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여호수아 24장에 나오는 이 언약의 체결이 바로 세 번째 언약의 체결, 언약의 갱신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호수아가 백성들과 맺은 언약은 이제 가나안 땅에 새롭게 정착한 신세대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사실 가나안 땅에 정착한 세대는 과거 시내산의 언약을 체결했던 그들의 할아버지, 그들의 할머니 때와 그 모든 체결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모압 평지에서 이루었던 그 언약의 체결도 그들은 잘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는 그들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 온전히 부르며 믿음으로 고백함을 통해서 이 언약의 체결이 그들에게도 필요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오늘 이곳에서 그 언약을 체결하고 바로 이 기념비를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맺은 그 약속, 그 언약의 체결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이 언약의 갱신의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이러한 믿음의 장치를 통해서 그들의 믿음을 지켜갈 필요가 있었습니다. 할아버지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을 부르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겠다는 믿음의 결단이 그들에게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러한 언약의 갱신을 통해서 믿음의 다음 세대들이 자기의 믿음을 고백하고 그 믿음을 잘 지켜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신명기 6장 6절부터 9절에 모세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모세는 이러한 믿음의 모습을 통해서 믿음의 1세대들뿐만 아니라 믿음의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이 잘 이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1세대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2세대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들에게 여러분, 우리는 이 모세의 명령처럼 또한 이 언약의 갱신이 이루었던 것처럼 여러분 믿음을, 그 약속을 잘 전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약속을 통해서, 이러한 언약 갱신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우리 다음 세대에 잘 전하고 또한 우리 다음 세대가 그들 입술 그대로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나님과 스스로 약속을 맺고 믿음으로 잘 살아가도록 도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약속을 또한 계약을 우리가 재갱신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전세를 사시는 분들은 2년에 한 번 재계약을 하거나 다시 집을 또한 이사를 하고 계약을 하고, 대출을 받은 분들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그 대출에 대해서 갱신을 해야 되고 계약을 다시 재계약을 해야 되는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면서 그 날을 잘 기억하고 또한 계약을 갱신할 때마다 여러 가지 믿음의 도전을 하는 것이 사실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을 재계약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가운데 있는 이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재계약하고 갱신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약속을 갱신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잘 지켜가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시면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그 약속을 갱신하고 다시 한번 믿음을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더 견고히 하고 우리의 믿음을 유산을 우리의 후손들에게 잘 물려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대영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반복되는 질문과 반복되는 대답, 반복되는 신앙의 고백이 왜 필요한지를 우리는 분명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약갱신이 왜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는 오늘 깨닫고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 말씀으로 반복된 질문과 대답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더 견고히 하고 또한 온전한 언약 갱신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우리의 믿음의 유산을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잘 물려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을 기억하는 모든 은혜를 기억하는 장치들을 통해서 여러분 더욱더 믿음을 견고히 하시고 더 하나님과 가까이 함으로 큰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